지금 예배합니다. 1월 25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8장 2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부터 온 교회가 적은 인원이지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부터 새벽 예배를 또 다시 드리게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마음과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대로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저께 줌으로 처음으로 예배 드려봤는데 목사님은 예배를 드리면서 참 어떻게 이런 시대가 왔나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할 수 있으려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믿음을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잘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주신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새벽 예배가 시작되었어요. 지금은 4시 30분이고요. 여기는 교회 카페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어제 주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것, 가장 귀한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내가 너의 기업이다. 내가 너의 몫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는 나그네와 같지만 주님이 우리의 몫이다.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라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레위지파, 아론이 속해 있었던 레위지파 전체에게도 가나안 땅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대신에 하나님이 너의 분깃이다라고 동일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을 무엇으로 채워주시냐면 하나님께 바쳐진 11조를 그들에게 주는 거예요. 레위지파 중에서도 아론과 그 자손들, 그 제사장들에게는 바쳐진 거룩한 것, 처음 난 것, 이런 것들을 주었다면 그 밖에 다른 모든 레위지파, 성소의 일을 맡아서 도왔던 그 모든 레위지파들에게는 11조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땅을 받지 못했지만 이 11조, 하나님께서 주시는 11조로 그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지파는 그 받은 11조에서 또 10분의 1을 떼어서 하나님께 바치도록 되어 있었죠. 우리 친구들도 다 11조 하고 있나요? 11조는 우리가 율법적으로 지켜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 전체의 대표로 10분의 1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율법은 다 성취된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 우리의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이런 것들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 10 전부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를 대표로 떼어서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는 것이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그럼 10분의 9는 누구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10개 중에 한 개만 하나님께 드리고 9개는 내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란 고백으로 살아가고 또 10분의 1은 11조로 드리되 또 그 밖에 선교 헌금, 반찬 나눔 헌금, 구제 헌금, 여러 가지 헌금의 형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10분의 1뿐만 아니라 10분의 2, 10분의 3, 10분의 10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의무로 지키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의 고백으로, 감사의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먼저 필요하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10의 10이 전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먼저 바르게 깨닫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것 없이 그냥 한다면 그것은 율법적으로 드리는 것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되고 레위 지파에게 채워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내가 너의 전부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것으로 대표로 10분의 하나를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11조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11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 모든 시간에 가장 첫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의 삶에 이런 모든 것들이 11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을 드릴 수 있고요. 우리의 돈, 물질을 드릴 수 있고요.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 무엇으로 드리겠습니까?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10분의 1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10분의 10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중등부 친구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전부 10의 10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냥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10분의 1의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채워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힘으로 축적한 것이 아니라, 또 부모님을 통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그 10분의 1의 고백으로 11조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을 드릴 수 있고 마음을 드릴 수 있고 또 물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오늘 하루의 모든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 나의 삶을 예배로 받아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